오늘 여기 배울 거요 삼십 가지는 여기 그 나눠드린 그 유인물처럼 이제 공부와 진리 탐구의 탐구를 주제로 한 그런 그 이 고사성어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제별로 해서 요게 이제 세 번째인데요. 저희가 배우는 게 삼 개월 동안 아마 십삼 주가 될 겁니다. 오월 말까지 하면. 십삼 주 중에 이런 것이 한 열 번 정도 이렇게 그 주제별로 해서 열 편 정도. 이건 뭐 어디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제 나름대로 정리해서 여러분께 드리고 그거를 해설해 드리는 겁니다. 이건 열 편이면은 이제 삼십 개씩 해서 삼백 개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글자가 네 자씩으로 구성되면은 천이백 자 정도가 되는데요. 그 중에 이제 뭐 중복된 글자도 있고 그러니까 한 천 글자 정도는 이런 그 뜻과 함께 이것을 익히는 그런 연습을 제가 해드리는 그 목적에서 이걸 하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그 교재를 보면은 제육 편 그 육 장에 그 고사성어가 나올 겁니다. 고사성어. 거기 한번 열어보시면요. 고사성어가 나오는데요. 이 고사성어가 맨 끝장에 이제 고-, 고사성어가 이게 나와가지고 기본 고사성어하고 심화 고사성어. 이 강의수로 하면 제이십구 강, 그 다음에 제삼십 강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데요. 여기 고사성어가 한 오백 개 정도 이제 제가 거기 정리를 해놨습니다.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근데 거기는 그냥 가나다 순으로 했고, 여기는 주제별로 좀 이제 간추려 가지고 무조건 가나다 순으로 해가지고 외라 이렇게 하니까 그 지루하고, 이건 주제별로 가령 친구 관계라든지 또는 진리 탐구라든지 주제별로 한번 정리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공부와 진리탐구 세 번째. 제가 여기 토를 안 단 것은 이것은 토를 달아놓으면 공부가 안 됩니다. 본인이 좀 궁금해 봐야 그 다음에 이게 무슨 글자지 뭐 해가지고 궁금해야 그 다음에 그걸 가르쳐 줄 때 거기에 들어갑니다. 요거는 위편 삼절입니다. 그러면 위라는 건 가죽 위입니다. 가죽. 위편 삼절. 위편 삼절.
그러면 요, 여기 아주 그 좀 이렇게 연하게 이렇게 연한 가죽이거든요. 가죽 위자. 요 사람인을 붙이면 아주 위대하다 이렇게 되는데요. 요 가죽, 가죽으로 여기 짤편 편입니다. 편물 뭐 할 때요 짤편, 그러니까 무엇을 짠다, 이렇게 꿰집는다 할 때 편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위편이라는 건 가죽으로 짠 그런 끈이 세 번이나 요 끈을 절자입니다. 끈을 절자. 뭐 <clears throat> 두절됐다 했을 적에도 요 절자를 써요. 가죽끈이 세 번이나 묶은 것이 세 번이나 끊어졌다 하는 것은 공자님께서 그 주역을 이렇게 공부하실 때 하도 주역이 재미가 있어가지고 역경을 그걸 공부하실 때 하도 그것이 재미가 있어가지고 계속 침식을 잊을 정도로 그걸 탐독하다 보니까 하도 읽어가지고 가죽끈이 그 주역을 매놓은 가죽끈이 세 번이 끊어져서 다시 묶었다. 옛날에 가죽끈은 어떻게 됐나 하면은 옛날에는 종이가 없었으니까요. 대나무에다 글씨를 써가지고 대나무를 이렇게 엮었습니다. 그것을 위편이라고 그럽니다. 대나무를 이렇게 글씨 쓴 대나무를 이렇게 쪼개가지고 거기다 글씨를 썼는데 그것을 가죽끈으로 이렇게 묶은 걸 그것을 위편이라고 그럽니다. 그런 대나무 이 죽간을, 죽간을 대나무로 묶은 그 이, 이 책을 그 끈이, 책끈이 세 번이나 끊어질 정도로 이렇게 공부하셨다. 그러니까 공자님 같은 성인이 그렇게 공부했는데요. 우리는 진짜 이거보다 더 해야 그 다음에 진리를 이제 터득할 수 있다. 무엇인가 열심히 이렇게 공부하는 것을 위편삼절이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실사구시, 이거는 뭐 잘 아실 거예요. 실사구시. 요 실은 실제실 또는 열매실 그럽니다. 실사, 일사자입니다. 실제로 그 일을 탐구해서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바로잡는다. 일을 탐구해서 무엇을 찾는다. 그러니까 실제에 소용되는 공리 공론을 떠나서 실제를 탐구하는 그것을 실사구시라고 그럽니다. 한서에 나오는데요. 한, 요거는 공자의 가어라고 있습니다. 공자가 전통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 공자 가의 그 말씀을 수록한 공자 가어에 나오는 말이 위편 삼절이고, 실사구시는 이 한서에 나오는데요. 실제 공리공론을 떠나서 실제를 탐구하는 그런 자세. 옛날에 고증학하고 양명학이라는 그 학문이 있었어요, 청대에. 그런데 그 고증학은 실제를 그 이 고증하고 증명하고 실험하고 그래서 진리를 탐구하는 것이고, 양명학은 이게 그 이 이론 가지고 하는데, 이 고증학파에서 양명학파를 보고 너희는 공리 공론만 한다. 실제를 탐구해야 된다. 해서 실사구시. 제가 한국행정연구원장 할 때 북경에 그 강의하러 이렇게 갔을 때 북경 공무원 그 훈련원에 이 실사구시라고 크게 써붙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도 실제를 탐구해야 되겠다. 이념을 떠나서. 이게 실사구시입니다. 우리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도 실사구시다. 실제를 탐구해야 된다. 실제 소용되는 거. 이게 실사구시다. 요거는 타산지석. 타산이라는 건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의 산, 타인의 산, 거기에 의, 요거는 오부. 무엇의 돌, 타인의 산에 있는 돌. 그러니까 타인의 산에 있는, 남의 산에 있는 거친 돌도 자기 구슬을 가를 수 있다. 그러니까 타산지석이 된다는 것은 남의 언행을 보고 자기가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 자기 수양에 힘쓸 수 있다. 그러니까 남의 언행을 보고 자기 수양에 도움을, 도움이 되는 것을 타산지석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타산지석이다. 이건 주마간산. 이건 달릴주, 말마, 달리는 말에, 달리는 말에 이게 타가지고 간산, 볼간, 매산, 산을 본다. 달리는 말에 이렇게 타가지고 그 다음에 산을 언뜻 언뜻 보니까 대강 훑어보는 거, 대강 훌쩍훌쩍 보는 거, 그것을 주마, 주마간산식으로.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정독하는 게 있고 낭독하는 게 있어요. 정독은 하나하나 글자 의미를 따져가면서 읽는 걸 정독이라고 세밀하게 읽는 거. 낭독은 대충대충 거쳐가면서 이렇게 소설 읽듯이 읽는 거. 그게 낭독인데, 주마간산은 대충 훑어보는 거. 이것을 주마간산이라고 그럽니다. 세세히 살펴보지 않고. 요 간자를 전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요 손수, 손을, 손에 이 눈목, 눈에 손을 가리고 이렇게 멀리 보는 거, 그것을 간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간파, 간판 할 때 간판, 극장 간판도 멀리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 세세히 보는 거 아니죠. 세세히 보는 것은 무엇을 성찰한다 해서 작을 소자를 써가지고 요 성자, 이걸 또 살필성입니다. 무엇을 반성한다, 성찰한다 할 적에는 이 선수를 쓰지 않고 작을서를 써가지고 이 성자, 반성한다, 이 성자를 이렇게 적어합니다. 요건 간자고. 같이 뭐 눈을 가지고 뭘 보는데 이게 손 가리고 손을 대고 보는 것은 이렇게 멀리 보는 것이고, 이렇게 눈을 가늘게 뜨고 보는 것은 뭔가 세세히 보는 것이다. 반성한다, 또 성찰한다. 그랬을 때 이 성자를 쓴다 하는 것은 참고로 한자의 그 참고의 그 뜻입니다. 그래서 주마간산은 대충 대충 이렇게 봐 넘겨가는 것, 그것이 이제 주마간산입니다. 자, 그래서 요 사 번까지 요 지우겠습니다. 글씨를 좀 써야 되기 때문에 요 공간이 필요해서. 그 다음에 요건 용두사미입니다. 용두사미. 잘 아실 거예요. 이건 용용자, 용의 머리, 용의 머리인데 요건 뱀사자, 뱀의 꼬리다, 꼬리 미자다. 처음 시작할 땐 용의 머리처럼 아주 웅장하고 거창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뱀꼬리처럼 이렇게 되더라. 시작은 아주 훌륭했는데 나중엔 볼품없이 되는 것을 용두사미다. 흐지부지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뭐 마음을 먹었을 때 그 다음에 오래 가지 못하는 걸 작심삼일이라고 그러잖아요. 맨 처음에는 거창하게 이렇게 나가는데 뒤에는 결국은 이 뱀꼬리뿐이 안 된다. 용자를, 용용자를 보면 말이죠. 요게 열여섯 자입니다. 열여섯 자. 그러니까 십육 획이다. 이 십육 획. 그러면 이게 어떻게 십육 획이냐, 용용자가. 그랬을 때 이 획수를 말이죠. 한자를 적을 때 획수를 한번 이렇게 해보면 여기 한 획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섯. 요거는 하나 쳐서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아홉 아닙니까? 그 다음에 요, 요, 여기 붙는 거, 요거 하나, 둘, 요거 둘, 셋, 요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요 일곱. 요 열여섯이죠, 열여섯. 십육 획. 그렇죠? 그래서 요, 요 용용자를 여기 좀 정확하게 획수를 우리가 한자 옥편을 보면 말이죠. 옥편을 보면은 열여섯 획으로 이제 돼 있는 부수가 용하고 거북귀가 나옵니다.
거북 귀 또는 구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귀자하고 요게 다 열여섯 획입니다. 그럼 구자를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가 여섯이에요. 여기까지 그리는 게. 여기 다 상형 문자입니다. 요 거북도 요거 이 거북의 모습을 보고 그린 거예요. 그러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렇게 할 때 요 한 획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열, 열하나, 그 다음에 여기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래서 여기 아홉 자가 돼가지고, 아, 요게 열 자가 돼가지고 열여섯이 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열여섯 획이 된다. 같은 열여섯 획이다. 그러니까 이 용자, 구자를 정확하게 쓰면은 정확하게 획수대로 이렇게 정확하게 용자, 구자, 용자, 기자, 용기. 우리가 대들 벌릴 때 상량식 할 적에 용기를 쓴다. 한쪽에 용자 쓰고 용용자 쓰고 한쪽에 거북기자 쓰면서 대들보를 이렇게 올린다고요. 대들보는 이 동이라고 이럽니다. 대들보를 동이라고 이러는데, 요 동이라는 것은 나무목의 동력동자예요. 그럼 나무가 동쪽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자란 나무는 그것은 햇빛을 보면서 밝게 자란 나무가 돼서 대도 굵고 나중에 대들보가 되는 겁니다. 동쪽을 바라보고 자라는 나무는 그건 대들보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도 긍정적으로 밝게 세상을 살아나가면은 그 사람이 나중에 리더가 되고 그렇고, 세상을 뭐 우울하게 보고 자꾸 이렇게 그 이렇게 소극적으로 보고 이렇게 하면은 큰 인물이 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대들보 이렇게 했을 때 요 대들보에 상량식 올릴 적에 용하고 기를 쓰는데 용이나 기나 다 열여섯, 열여섯 획의 그 부수자, 부수다. 그래서 용기를 정확하게 부수대로 이렇게 열여섯 획대로 정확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은 그러면 하산해도 됩니다. 이 한문교실에 <laughs> 그때 안 오시고 그냥 자기 혼자 집에서 요 책 가지고 독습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요걸 정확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은 여기 나와서 쓰신다면은 제가 하산하십시오 이렇게 얘기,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요. 용두삼이라는 것은 처음엔 거창하게 나갔는데 용처럼 나갔는데 뒤에 이제 뱀꼬리처럼 이렇게 됐다. 형설지공.
형설지공이라는 것은 이것은 어렵게 공부하는 겁니다. 어렵게. 어렵게 공부하는 것. 이 고학이라고 그러죠. 고학한다 하는 것은 형설지공이다. 그러니까 형이라는 건 반딧불. 반딧불. 반딧불 가지고 공부하고, 기름이 없으니까, 기름이, 가난해서 기름이 없으니까 반딧불 가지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 옛날에 그 이것도 다 고사에 나오는 건데요. 차윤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소년인데 아주 똑똑해요. 이 차윤이라고. 윤자는 요 만윤자 이렇게 씁니다. 만윤. 이게 차윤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소년 시절에 아주 똑똑했어요. 근데 집이 가난해요. 이게 기름을 살 돈이 없어요. 책을 보고 싶어도. 그래서 어린 소년 차윤이는 요 반딧불을 이 저기 막 숲속에서 잡아다가 그걸 여러 마리를 이렇게 잡아다가 빛을 내 가지고 거기서 공부를 했어요. 반딧불 가지고. 그 이, 요 저 반딧불, 요 벌레 충자 쓰는데요. 반딧불 가지고 공부해 가지고 나중에는 이부 상서, 지금으로 말하면 내무부 장관까지 올라갔어요. 과거에 급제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 형, 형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요 설이라는 거. 설이라는 건 눈이, 눈빛이거든요. 눈. 눈, 눈빛. 요 설이 이제 지금 이제 백설이 남분분합니다마는 요 눈을, 눈빛, 눈빛에 요 달이 비치면은 그걸 가지고 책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눈빛 가지고 가난해서 기름을 살 수가 없어서 눈빛이, 눈이 많이 내리고 달이 비쳤을 때 공부한 사람이 옛날에 손강이라고 있었어요. 손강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손강이 눈빛 가지고 공부해 가지고 나중에 감찰원장까지 되는, 지금으로 말하면 감사원장이죠. 감사원장까지 해서 두 개를 합쳐가지고 형설지공이다. 진짜 가난을 무릅쓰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을 형설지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칠 번에 그 맹모 삼천이다 하는 것은, 맹모라는 건 만맹자예요. 만맹. 맞이 할 때 만맹. 그 맹자의 어머니, 맹자의 어머니가 요 엄길천입니다. 엄길천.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을 옮겼다. 맹모가 세 번을 옮겼다. 맹자가 어렸을 때 이게 환경이 중요하다, 이걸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맹자가 어렸을 때 이게 그 무덤가에 이렇게 그 집이 있으니까 맨날 어이 어이 하면서 통곡하는 그 장사 지내는 소리만 얘가 내는 거예요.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시장 근처로 그 이사를 갔더니 거기선 또 뭐 이거 사세요, 뭐 얼마예요 하고서는 맨 그 저 이, 이 장사하는 그런 소리만, 그런 시장에서 그런 소리만 내니까 이것도 얘를 키울 수가 없겠구나 내가. 그래가지고 맹모가 세 번째 그 글서당이 있는데 그 옆에 이렇게 갔더니 그때는 자꾸만 글 읽는 소리를 흉내내서 맹모를 키웠다는 거. 그러니까 아이를 키울 때 그 교육이 그 상당히 환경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그걸 이제 나타내는 것이 맹모 삼천이다. 근데 뭐, 어, 지금 뭐, 지금은 이 맹모 삼천처럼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뭐 어디 그 학군이 좋은데 이렇게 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것도 현대판이 이제 그런 식으로 아이를 잘 키우려면은 뭐 공부 잘하는데 좀 이렇게 또 많이 이렇게 그 저기 막 학습 능력이 뛰어난데 그런 데 가야 된다. 뭐 팔학군이다 뭐다 그러는데요. 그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맹모 삼천의 그런 하나의 그런 가닥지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하여튼 아이들 교육시키는 데는 맹모 삼천처럼 환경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